오늘은 이티티잉님께서 요청하신 반자사 컨텐츠를 진행할게요. 바로 수미산 조련된 환수예요. 시작 전 정령 친밀도 체크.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양대리입니다. 아내한테 에이아이 목소리 녹음해달라고 했는데 뭔가 이상해서 그냥 기존 목소리 사용하였습니다. 퇴근하고 오면 이 게임하면서 혼자 방송한답시고 형님들 반가워요 하다가 목소리 녹음해달라니까 한숨 쉬면서 해줬는데 아직 에이아이 기술이 부족하네요. 그래도 해줬으니까 영상 올리고 나서 도와줬으니까 보답 지급하겠습니다. 다음번엔 직접 녹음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수미산이라는 곳이고 조련된 환수 한 시간 동안 잡을 건데 시간이 나지 않아 새벽에 일어나 게임했습니다. 원공을 제외한 환수 세 마리가 섞여서 나오고 기존 환수 보다는 강하답니다. 원공이 왜 제외인진 모르겠어요. 조련된 환수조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 사냥하기도 좋아 보이고 수익만 괜찮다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주 수입원은 낡은 무기와 환수의 혼입니다. 환수의 혼은 혼이 결정으로 가공해 사용하며 요즘 고급명왕 무기 제작으로 사용처가 늘었습니다. 시간당 대여섯 개만 나와준다면 사실 여기가 최고일 것 같은데요. 두 판째 하나 떴으니까 이제 기대해보겠습니다. 저번 청각조남 누에 반자사에서는 한 시간에 환혼 하나 나왔는데 설마 그것보다 안 나오겠습니까? 내가 운이 없지 재수가 없는 건 아니니까. 그 말이 그 말인가요? 그럼 뭐 넘어가자구. 다음번에 한 시간 반자사 영상 올릴 때는 팔 배속으로 한번 편집하고 다시 이 배속으로 또 편집해서 십육 배속으로 가겠습니다. 십 분짜리 영상은 나에겐 너무 힘들어. 뭔가 아쉽다. 아내 목소리로 녹음하면 좋았을 텐데. 여보 보고 있지? 여보가 최고야. 조련된 환수는 섞여서 나오길래 낡은 템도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없는 곳엔 이유가 있어. 그래도 이번 컨텐츠 주신 이티님께는 감사의 마음으로 치킨 보내드리겠습니다.
물론 구독하셨다면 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제 오픈 카톡 링크 남겨둘 테니 연락주세요. 그리고 공지한 대로 구독자분들 중에 댓글 남겨주신 몇 분 선정해서 선물 드릴게요. 한 시간 수익이나 백판 수익 궁금한 사냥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정할게요. 이벤트 상품은 추후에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흐흐, 다 알려주면 노잼이잖아. 취미 삼아 올리던 영상이 어느덧 오픈 채팅으로 다음 영상 언제 올라오냐고 묻는 분들과 영상 참고해서 반자사 만들었는데 너무 좋다는 분들이 연락 주실 때 뭔가 뿌듯해요. 하지만 제 본업은 직장인이라서 자주 못 올리니까 너무 아쉬워요. 회사에서 편집하고 싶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이런 재미라도 있어야 거상하지 않겠어요? 그니까 결론은 에이케이야 오토도 좀 잡고 버그 악용자 좀 제대로 처리 좀 하고 처리하고 나서 제발 투명하게 오픈 좀 해. 게임사가 믿음이 없으면 어찌 되는지 몰라? N으로 시작하는 공성 있는 게임 짝 나는 거야. 향수로 찾아온 유저들 생각 좀 해줘. 물론 나도 포함이지만 진짜 너무해 유유. 유독 에이케이는 버그 사용에 대해선 관대한 것 같아요. 그런 유저라도 중요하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해골의 과금 유저라서 그런 걸까요? 열심히 하는 유저들 박탈감 들지 않게 해주면 좋겠어요. 지금 영상 삼십팔 분을 넘어가는데 환혼이 한 개입니다. 저랑 환혼이 안 맞는 걸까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지루하시죠? 대본 짜고 있는 저도 그래요. 백판만 할걸. 그럼 시작과 끝만 보여줘도 되는데. 한 시간짜리는 풀로 보여드려야 하니까. 으악, 이건 아니야. 생방 중에 마이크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피드백 주신 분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큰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왜인지는 유부남들이면 아실 테고 마이크 세팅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 중에 용원게이를 아실까요? 요즘 저는 그 유튜브 채널에 빠져 있어요. 어찌 그런 생각을 하지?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셔요. 개그 코드만 맞는다면 진짜 개꿀잼 채널입니다. 영상 편집하고 더빙하는데 광복절부터 쉬었지만 더 쉬고 싶네요. 사 일 가지곤 피곤함을 달랠 수 없어. 제발 주 사 점 오 일 근무해주세요. 이제 사 점 오 일 근무하는 직종도 생긴다는데 트렌디하게 가즈아. 사장님 보고 있지? 믿어볼게. 사 점 오. 멋지다. 사장아. 가끔 반반자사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야차도 없고 사천왕도 없고 강주박도 없어서 테스트해드릴 수가 없어요. 반반자사 하면 손이 너무 많이 가잖아요. 유튜브에 집중할 수 없단 말야. 그래도 조만간 흑년침이나 방울 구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려면 역시 돈이 많이 필요하겠지? 그때까지 거상을 하려나? 아니 거상이 살아있으려나? 나는 게임을 할 수 있으려나? 음, 생각만 해도 벌써 설레긴 하네요. 반반자사로 수미산이라니 군침 돈다. 한 시간 반자사 끝났고 총 백세 판 했습니다. 한 시간 총 수익 천이백삼십만 판당 수익 십일만 구천입니다. 진짜 별로인데요? 사람이 없더라니. 보너스로 삼철괴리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